자, 과학 쉽고 재미있게 하자 이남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할 실험이 무엇이냐? 바로 대류 실험입니다. 대류 실험. 대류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한번 선생님과 함께 실험을 통해서 알아볼 건데, 아, 이 실험 매번 이 주 동안 계속 온라인으로 이렇게 수업하려고 그러니까 쌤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실제로 자기 앞에서 실험하지 못해서 참 아쉽죠. 자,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직접 선생님이랑 과학실에서 실험 또 새로운 거 배우면서 해볼 테니까 오늘 아쉽지만은 온라인에서 한번 같이 실험해 보도록 해요. 자, 선생님이 준비한 이 첫 번째 실험은요, 섞이지 않는 물이라는 실험입니다. 섞이지 않는 물? 자, 여기 앞에 있는 게 물 같죠? 전혀 안 같다고요? 맞습니다. 선생님이 살짝 색소를 타놨는데, 여기 색소를 타, 타놔가지고 색을 다르게 한 이유는 이 빨간색 색소를 탄 물은 아까 선생님이 여기 커피포트에 넣어가지고 어, 뜨거워. 뜨겁게 만든 물입니다. 뜨거운 물을 표현하기 위해서 빨간 색소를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초록색 물은 선생님이 아까 냉동실에 넣어가지고 차갑게 만들어 놓은 이 물입니다. 이 두 개의 물이 서로 이렇게 합쳤을 때 섞이는지 안 섞이는지 보면은 우리 대류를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와 같은 실험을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은 이 실험 과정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와 볼게요. 뜨거운 걸 만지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 스키 장갑인데 <laughs> 이제 실험용 가, 방, 그 장갑이 없어가지고 선생님이 스키 장갑을 준비했는데 손 안 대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자, 이와 같이 뜨거운 걸 만지기 전에는 장갑을 꼭 끼고, 그 다음에 그냥 갖다가 셀이 부으면 다 흘러 넘치겠죠? 따라서 어떻게 할 거냐? 뜨거운 물에다가 이 셀로판지를 갖다 대고 살살살살 한번 빼면서 이 두 개의 물이 섞이는지 안 섞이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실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뜨거운 병을 이렇게 잡고 물이 최대한 흐르지 않도록 여기다 이렇게 대줍니다. 오, 선생님 지금 장갑을 꼈는데도 굉장히 뜨거운데요. 자, 여기에다가 한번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렇지, 플라스크에다가 딱 맞춰서 올려놓고 지금 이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상태가. 자, 여기서 셀로판지를 살살살살 떼보면서 이 물이 섞이는지 안 섞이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 떼면서 한 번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났습니다. 자, 여기 지금 두 개의 물, 원래 같았으면은 빨간색과 초록 색깔이 섞여가지고 아주 갈색깔의 물이 되었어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 손 한번 놔볼게요. 자, 지금 색깔이 어떻게 되겠죠? 물이 섞이고 있나요? 어, 물이 섞이고 있지 않아요. 맞죠? 두 개의 색깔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로 지금 플라스크에 각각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대표적인 대류 현상을 알 수 있는 실험 중에 하나입니다. 선생님이 위에는 뜨거운 물, 아래는 초록색의 차가운 물을 준비했다고 했죠. 우리 친구들이 앞서서 선생님과 함께 배웠던 밀도라는 걸 배웠어요. 우리 밀도라는 것은 열을 받은 분자, 열을 받은 액체나 기체에서는 훨씬 더 이와 같은 밀도가 클까요, 작을까요?
그렇죠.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밀도가 작아지겠죠. 따라서 위로 뜨려고 하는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빨간색 물은 위로, 뜨거운 물은 위로 뜨려고 그러고, 아래에 있는 초록색의 차가운 물은 부피가 작기 때문에, 그렇죠. 밀도가 작아서, 밀도가 높아서 가라앉으려고 하겠죠. 따라가지고 뜨려고 하는 뜨거운 물, 그 다음 가라앉으려고 하는 차가운 물이 서로 이렇게 딱 만났기 때문에 서로 섞이지 않고 이와 같은 그대로의 현상을 나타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 계속 그대로 놔두면 어떻게 변할까요? 맞죠? 서로 차가운 물과 빨간 물이, 뜨거운 물이 서로 열을 주고받으면서 결국에는 갈색깔 물로 서로가 섞이게 될 겁니다. 선생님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조금 이따가 섞인 사진도 한번 선생님이 같이 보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첫 번째 실험은, 대류의 첫 번째 실험은 이와 같이 마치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실험 선생님과 좀 이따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렇다면은 선생님이랑 한번 두 번째 실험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준비한 아까랑 똑같이 냉동실에 넣어놨던 이 차가운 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커피포트에 달여놓은 우리 뜨거운 물이 있습니다. 먼저 커피포트에 있는 뜨거운 물을 여기 왼쪽에다가 부어줄게요. 쭉 해가지고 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선생님이 뜨거운 물 준비했어요. 여기 증기 가득한 거 보니까 이거 뜨거운 물 맞는 것 같죠? 맞죠? 선생님 거짓말 치는 거 아닌 것 같죠? 자, 두 번째로는 여기 차가운 물을 한번 반대쪽에다 부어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차가운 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양이 서로가 비슷하게 이와 같이 부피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뜨거운 물, 여기 지금 파란색, 아, 여기 뭐 지금 <laughs> 차가운 물을 부어놨는데요. 이거 그냥 가만히 내비두면은 어느 게 뜨겁고 어느 게 차가운 건지 구별이 안 되겠죠. 그래가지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색소를 한번 타주겠습니다. 차가운 물에는 이와 같은 초록색 색소 한번 이와 같이 타줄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뜨거운 물 같은 경우에는 아까랑 마찬가지로 빨간색 색소를 한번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거냐? 잘 섞어줘야겠죠? 그래가지고 우리 빨간색 물부터 먼저 섞어가지고 만들어주고, 당연히 이거 그대로 갖다가 또 왼쪽에다 쓰면은 색깔이 그대로 섞여버리겠죠? 따라가지고 다른 스포이드를 가져와서 이 스포이드로 차가운 물도 한번 섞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이 수조 같은 경우는 아주 특이한 수조인데요. 어떤 수조냐면은 이 양 옆을 서로 가로막는 이 실리콘 벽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실리콘 벽을 딱 들면은 서로 물이 이렇게 섞이게 되겠죠. 그때 실제로 뜨거운 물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갈지 우리 한번 실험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슬슬 한번 셀로, 그 실리콘 벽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 여러분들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실험 결과를 좀 잘 보여주기 위해 선생님이 가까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여기 지금 물이 서로 섞여 있는 가운데 층 같은 경우에는 서로 색깔이 섞여서 갈색깔을 나타내고 있지만은 지금 뜨거운 물이 있는 위에 있는 물, 지금 어떤 색깔인가요? 그렇죠. 그대로 뜨거운 빨간색 물이 존재하고 있고, 그다음 맨 아래에 있는 층 한번 봐볼까요? 무슨 색깔이죠? 그렇죠. 초록 색깔이죠. 이와 같이 차가운 물은 밀도가 크기 때문에 아래로 실제로 가라앉았고, 뜨거운 물은 밀도가 크기 때문에 위로 떠 있는 현상을 직접 관찰할 수 있어요. 이와 같은 현상을 뭐라 그런다고요? 바로 대류 현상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자, 오늘 선생님과 이와 같이 즐거운 두 가지 실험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좀 대류 현상 이해할 수 있겠나요? 아, 선생님 아는 실험이에요. 선생님 재미없어요. 분발하세요. 이러지 말고 선생님 열심히 준비했잖아. 맞지? 지금 또 밖에 껌껌한 거 보이지? 아니, 열심히 준비했잖아. 백신 맞고도. 자, 그러니까 격려의 박수. 아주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이 대류 현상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 열 에너지에 의해 가지고 일어나는 현상인데, 열을 받은 뜨거운 액체나 아니면 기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피가 그렇죠, 커져가지고 위로 올라가려 그래요. 위로 올라가려 그런다고. 그 다음에 우리 열을 잃어버린 우리 차가운 액체 혹은 기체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작아지기 때문에 그렇죠, 밀도가 커져가지고 아래로 가라앉으려고 하는 현상입니다. 이와 같이 서로 액체와 기체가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아래로 올라갔다가 아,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이게 반복 반복되는 것이 바로 이 대류 현상이라고 하는 하나의 현상인데, 이와 같이 오늘 두 가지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나게 대류 현상 한번 실제로 눈으로도 관찰해보고 그다음 실제로 행동도 해봤어요. 근데 우리 이거 대류 처음 듣는 말인가요? 처음 듣는 말이면 안 돼. 우리 이전에 배웠었어요. 우리 맨틀 대류설이라고 하면서 우리 대륙 이동설의 증거가 됐던, 됐었던 우리 하나 우리 가설 있었죠. 맞죠? 선생님이랑 재미있게 한번 배워봤었었죠? 그와 같이 우리 지하 깊은 곳에서 맨틀 또한 차가운 맨틀은 위로 올라가고 식은 맨틀은 아래로 내려가고 이와 같이 우, 우 맨틀이 이동을 하면서 그렇죠. 이렇게 서로 대륙을 막 이동시켰다라는 가설 중에 하나였는데, 이와 같이 우리 실제로 주변에서도 일어나는 것이 이 대류 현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고 기억을 해주셨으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남바.